네, 안녕하세요. 루루채널 루루입니다. 오늘 시황 관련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거고, 먼저 이번 주 되게 중요한 자리라고는 말씀을 드렸어요. 코스피 같은 경우도 지난주 같은 경우에 여기였었죠. 하단에서 올라오는 라인과 그리고 저항으로 좀 막혀있는 자리, 뭐 이천육백 포인트 정도, 그곳이 지금 맞물리다 보니까 여기서 이제 변동성을 줄 수가 있는데, 방향성을 이제 위로 줄지 아래로 줄지 좀 애매했어요. 근데 이번 주 같은 경우는 상승 후에 이제 하락하는 그런 모습이 나왔죠. 그러면서 다시 또 맞물리는 자리까지도 다시 움직였어요. 그래서 다음 주 같은 경우도 역시나 변동성 좀 예상이 되고요. 상반으로 간다면은 이제는 이천육백오십 포인트를 넘겨줘야만 해요. 앞전에 지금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넘겨줬었잖아요. 그거를 더 추가로 넘겨주는 모습이 나와야 하는데, 그러면서 방향성을 이제 상방으로 이제 끌고 가는, 그리고 상승 터널을 갖다가 위로 좀 이어가는 그런 모습이 좀 나와줘야 돼요. 근데 여기서 계속 막힌다 라고 하면은 하방 가능성이 조금 더 높아지고 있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하방으로 떨어진다면은 사실상 육십일 선이 여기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육십일 선을 지지하기는 어려워 보이고요. 떨어진다면은 육십일 선 아래인 뭐 이제 이천오백오십 포인트나 아니면 백이십 선 정도까지 나오지 않을까. 앞전에 있었던 저점 자리까지, 어, 요까지는 열어놓고서 봐야 될 거는 같아요. 대략적으로 뭐 한 이천오백이십 포인트 정도 되는 것 같네요. 요 정도까지는 열어두고 움직이셔야 되고, 상방으로는 잘 간다고 해도 솔직히 지금 상황상에서 뭐 굉장히 빠르게 올라가기는 어렵지 않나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버텨줄지 하방으로 갈지 요 정도 생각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자, 증시 자금 좀 보고 갈게요. 증시 자금 같은 경우에는 큰 변동은 없었는데, 어, 지난주까지만 해도 그래도 뭐 오십팔 조 정도가 이제 좀 들어와서 좀 크게 들어왔다. 거의 한 칠, 팔조 원이 들어왔으니까 빠르게 칠, 팔조 원이 들어왔으니까 어, 자금이 좀 많이 들어왔네 했는데, 한 뭐 이조 가까이가 나가고, 그리고 좀 들어왔다가 다시 일조 팔천이 나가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오조 오천, 아니, 오십오조 정도가 이제 남아있죠. 오십오조 정도 있어서 이것도 적은 수치는 아니에요. 그래서 조금 더 추이를 봐야 되지만 예탁금이 조금 더 줄어드는지 이 정도 지켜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예탁금이 줄어드는 과정에서 신용 같은 경우에는, 신용 잔고 같은 경우에는 앞서 봤을 때 뭐 한 이십조 정도 됐죠. 근데 줄지가 않았어요. 그거는 이제 신용 비율 자체에 조금 리스크가 좀 생기고는 있다, 이렇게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추가 하락 시에는 신용 반대 매매도 조금 이야기가 나올 수 있겠구나, 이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그러면 외국인 동향을 봤을 때 코스피 같은 경우는 지금 오 일만 딱 보더라도 하루 빼고, 하루도 굉장히 적게 샀죠. 뭐 천구백억밖에 안 샀으니까 하루 빼고 나머지는 전부 다 던졌어요. 자, 코스닥을 보더라도 코스닥 같은 경우도 거의 전량 던졌어요. 싸그리 던져서 뭐 한 육천억, 칠천억 되는 것 같죠. 자, 그 문제는 선물인데, 선물 같은 경우는 진짜 보기 드물 정도로 던졌거든요. 수요일하고 목요일부터 이제 엄청나게 때리기 시작했는데 화요일날 선물로 좀 급등을 시켰어요. 여기 보시면은 화요일날 이제 좀 꼭지를 찍었었거든요. <clears throat> 이거 코스닥이죠. 코스닥이고, 자, 코스피 같은 경우는 화요일날 봤을 때 화요일날 이제 최고점을 찍었어요. 이때 선물로 올렸거든요, 외국인이. 자, 외국인이 일조 팔천 가까이를 갖다가 매수를 때리면서 최대치로 올려놓고 그 다음날부터 이조 이천, 거의 이조 삼천이죠. 그리고 일조 사천을 던지고 금요일날까지도 던지면서 마무리가 됐어요. 자, 이거를 웬만치 좀 잘 받아주긴 했는데 잘 받으면서 버텨야 될 자리에서 버티긴 했어요. 근데 외국인이 다음 주에도 이런 식으로 또 던져준다. 한 번 더 던지게 되면은 그때는 개인들 지금 예탁금이 조금 줄어 있고 그 다음에 신용비율도 웬만큼 좀 차 있어 보이거든요. 뭐 조금 여유는 있죠. 아, 일주일 정도 더 여유는 있지만 신용은 그대로 올라가 있는 상태고, 근데 예탁금 줄었고, 그럼 개인들이 더 이상 받아낼 아, 그 재량이 지금 없어 보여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이 무조건 돌아와야 돼요. 무조건 뭐 이런 식으로라도 그렇게 강하지 않더라도 뭐 이천억, 이천억 이런 식으로라도 조금씩 들어와 주면서 여기서 버텨주는 모습을 좀 이어가 줘야 되고, 만약에 그렇지 않고 외국인이 다 던져버린다, 뭐 지난주처럼 던진다 한다면은 좀 강하게 내려갈 가능성이 있겠죠. 그랬을 때는 이 앞전 자리였었고 백이십 선 자리인 여기 이천오백이십 포인트 정도를 지켜주는지, 그래서 또다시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는. 그래서 지금 수급 상황은 뭐 기관도 그렇고 기관도 좋지 않죠. 외인도 그렇고 전부 다 전반적으로 좋진 않아요. 자, 그래서 이제 좀 이슈를 좀 같이 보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차트상으로는 요 정도고, 그래서 지금 현재 자리는 뭐 잘 지켜주는지, 그리고 방향성 나타낼 자리니까 굳이 무리할 필요는 없어 보여요. 여기서는 차라리 하방으로 떨어진다면은 차라리 요런, 요런 자리 이천오백이십 포인트 자리 정도에서는 좀 종목을 다시 늘려갈 만하겠죠. 자, 그래서 내용을 보면은 어, 여러 가지가 있었어요. 이번에는 피치에서 이제 미국 신용등급을 갖다가 triple A에서 이제 더블 A 플러스로 이제 하향 조정을 했는데, 뭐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건 동의를 못 한다고 해요. 근데 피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영국 쪽이다 보니까 뭐 강하게 얘기도 할 수 있고, 근데 에스앤피나 무디스에서 지금 건드리진 않았거든요. 신용정보 약간 이런 기업들 중에 탑 쓰리가 에스앤피랑 무디스랑 피치 이렇게 세 군데가 있어요. 근데 피치 같은 경우에 영향력이 그렇게 강하진 않아요. 근데 얘네가 먼저 이제 하향을 시켰고, 근데 지금까지는 이렇게 하향을 한 적이 거의 없다 보니까 시장이 좀 출렁거리는 건 확실히 보여줬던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자, 근데 뭐 그렇다고 해서 그 다음에 뭐 채권금리가 뭐 계속 올라갔느냐? 그렇진 않아요. 그러고서 어느 정도 이슈 타다가 다시 좀 정상적으로 좀 내려온 모습이에요. 자, 어쨌든 요러한 이슈가 좀 있었어요. 자, 그래서 다른 곳들도 그러면은 내리는지 이게 제일 중요해요. 피치 혼자 내렸다면은 그렇게까지 이슈가 크지 않을 거라고 시장은 지금 해석하고 있고, 근데 만약에 시장 점유율이 에스앤피랑 무디스 둘이서 거의 한 팔십 퍼센트를 갖다가 시장 점유율을 가져가거든요. 그만큼 영향력이 있는 애들이에요. 피치는 그만큼 영향력이 적어요. 뭐 그렇다고 영은 아니지만 뭐 그래도 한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곳이에요. 자, 그래서 얘네들마저 에스앤피랑 무디스마저 만약에 미국 신용등급을 내린다면은 당연히 이건 문제가 크다고 봐요. 이거는 좀 문제를 크게 봐야 되는 거고, 지금 피치 혼자 내린 거는 그렇게 큰 문제가 아니에요. 그냥 이슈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피치도 지난 오월에 사실 이번 내리기 전 오월에 계속 이런 식이면은 미국 뭐 이제 재정상으로 봤을 때 이제 추구, 추후에 이제 뭐 하향 조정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살짝 던져 놨어요. 원래 아, 신용 등급을 내리기에는 국가 신용 등급을 내리면은 이제 금융시장에 뭐 이제 엄청난 파장을 몰 수 있으니까 하향할 가능성을 갖다가 미리 던져요. 언급을 먼저 하거든요. 그래서 전망, 등급 전망을 이제 먼저 내려야 되는데 지금 무디스하고 에스앤피 같은 경우에는 그런 움직임이 아직 없어요. 뭐 미국 지금 재정 상황이나 뭐 이게 문제가 있어라고 이렇게 얘기한 적이 없기 때문에 얘네가 지금 당장 그걸 내릴 가능성은 낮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피치 혼자 그냥 내렸고 그게 그냥 이슈가 조금 됐었다. 요 정도로 보시면 돼요. 채권금리 이제 십 년물을 보게 되면은 미국 채권금리 같은 경우에는 일, 이, 삼, 사, 오 한 이때거든요. 한 이쯤 버티고 있다가 <clears throat> 이때 이제 피치가 얘기를 하니까 채권금리가 좀 빠르게 올라갔어요. 그래서 사 점 이 퍼센트까지 올라갔었고, 그리고, 어, 다시 좀 내려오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사 퍼센트까지 좀 내려왔고, 사 퍼센트가 어쩌면 기준점이 될 수도 있어 보여요. 사 퍼센트에서 버티는 모습이 나올지 추가로 더 내려갈지 요 정도. 추가로 더 내려간다면 시장은 좀 안정적으로 갈 거고, 이게 아니고 다시 올라가면서 사 점 이 퍼센트를 넘긴다? 그랬을 때는 외환 부분부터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좀 흔들리는 장이 좀 변동성을 많이 가지는 모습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채권금리 미국 거 십 년물만 좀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당장은. <clears throat> 자, 그리고 금요일 날 봐야 되는 게 이제 고용지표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었죠. 자, 칠월에 이제 신규 고용 같은 경우에는 십팔만 명 정도로 해서 연착륙 신호가 이제 강화가 됐다라고 하는데 이걸 좀 뜯어서 볼게요. <clears throat> 어, 날짜가 바뀌어 있네요. 이거 열어놨었는데, 자, 팔월 일일부터 이렇게 보면은 금요일 날 나왔었는데, 금요일 같은 경우에 보게 되면은 몇 가지만 보면 돼요. 자, 시간당 임금 같은 경우에는 엠오엠으로 조금 올랐어요. 근데 뭐 영 점 일 퍼센트 정도? 뭐 그전에도 영 점 사, 뭐 영 점 삼, 그리고 영 점 삼에서 뭐 이제 영 점 사, 그렇게 크게 뭐 문제가 돼 보이진 않아요. 자, 그리고 사 점 이 퍼센트를 봤었는데 시간당 임금도 사 점 사로 조금 올라가긴 했어요. 그래서 올라간 건 이건 좋은 건 아니거든요. 자, 좋진 않지만 그러면은 그렇게 됐을 때 어, 고용지수가 만약에 이거마저 높아졌다 하면은 이거 고용이 너무 탄탄한 거 아니야 하는데, 고용지수 정도는 이제 이십만 명을 예상을 했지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뉴스에서 십팔만 칠천이 나왔어요. 자, 여기서 조금 이제 안정적으로 보여주고 어, 이거 조금 올랐네? 어, 그러면은 더해보면은 뭐 이도저도 아닌 건가? 그냥 뭐 이걸로 그냥 변동성은 없겠네. 약간 요런 느낌이죠. 자, 그리고 실업률 같은 경우는 뭐 삼 점 육을 예상을 했는데 삼 점 육 나왔어도 충분하고, 그리고 영 점 일밖에 차이가 안 나니까 이 고용지표 때문에 시장이 크게 움직이는 부분은 없었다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무난하게 그냥 이도저도 아닌 식의 약간 데이터가 나오면서 조용하게 좀 넘어갈 수 있었어 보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도 큰 이슈는 없었던 것 같고요. 그래서 금요일 날도 큰 문제는 없어 보여요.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지난주 초에 뭐 이제 주말에도 나오긴 했었는데 지난주 초에 이제 나왔었던 게 BOJ, 그러니까 일본 이제 중앙은행 같은 경우에 십 년물 수익률을 갖다가 영 점 오 퍼센트를 넘는 거를 이제 허용을 했어요. 엔저 현상이 너무 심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걸 좀 끌어올리려는 그런 모습인 것 같은데, 자, 영 점 오에서 어디까지 허용을 해주냐, 일 점 영 퍼센트까지 이제 허용을 해주기로 한 거예요. 자, 지금까지는 얘네들은 정부 차원에서 그냥 이걸 갖다 고정을 시키려고 해요. 뭐 올라가면은 이제 던져서 어, 매입을 하거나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바꾸는데, 자, 얘네들은 자기들이 비오제이가 이걸 갖다가 정해 놓고서 이걸 만들어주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조금씩 올라가고 있죠. 당연히 영 점 오를 갖다가 이제 열어주기로 했으니까, 자, 보시면은 음, 자, 일본 채권인데 십 년물 채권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영 점 오였어요. 자, 영 점 오만 오면은 정부가 개입이 들어와요. 영 점 오 근처에 오면은 또 정부가 내리고, 또 영 점 오 근처 오면 내리고, 너무 내려가면 여기서 또 정부가 또 올려주고, 계속 이런 식으로 영 점 오 근처에서 만져주고 있었어요. 근데 이 영 점 오를 풀고 일 점 영까지 간다는 거예요. 일 점 영까지 이제 간다는 거고, 그 이야기가 나오고서 당연히 더 이상 건드리지 않으니까 바로 반등해서 올라가는 모습이 나와요. 그 반등해서 바로 올라왔지만 아직은 영 점 육 포인트거든요. 영 점 육밖에 안 됐는데 여기서 지금 BOJ 같은 경우에는 자신들의 그 의지를 보여주고 있어요. 이미 매입을 하고 있고요. 매입 뉴스가 있을 텐데. <clears throat> 자, 우선은 그래서 보면은 십 년 매입 금리가 영 점 오 퍼센트에서 일 퍼센트로 이제 확대가 되었다. 그러면 일 퍼센트 왔을 때 이제 매입을 해도 되는데, 이 올라가는 속도가 너무 빠를 때는 일본 정부가 지금 두 번 정도 개입을 했던 걸로 보여져요. 뭐 다른 뉴스를 보니까 두 번 정도 이제 추가로 이제 매입을 하면서 지금 어떻게든 너무 빠르게 올라가지 못하게 막아주는 모습이에요. 그 모습은 뭐냐면은 크게 이게 일 퍼센트까지 올렸을 때도 문제가 없어라고 이제 시장에 보여주는 거고, 그랬을 때 얘네들의 지금 변동성이 커 보이긴 하지만 요거는 어쨌든 천천히 올라가면서 일 퍼센트는 찍을 거예요. 제가 봤을 때도 천천히 올라가면서 뭐 영 점 팔, 영 점 구 그쯤 가면 이제 거의 천천히 올라가겠죠. 자, 그 안에서 다시 이제 좀 자리를 잡는 그런 모습이 나올 거고, 근데 너무 빨리 올라가다 보니까 좀 계속 개입을 해주는 모습이에요. 근데 개입을 안 하면은 그냥 일본 정부가 손 놓은 거 아니야 하면서 일본의 그 변동성이 너무 커지니까 정부가 개입한 거는 저는 잘 됐다고 봐요. 그래서 무난하게 올라가서 영 점 팔, 영 점 구 그 부분에 천천히 이제 움직이는 모습 보여주지 않을까 봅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큰 이슈가 있을 거라고 생각은 했었는데 뭐 그렇게 크게 시장을 갖다가 변동성을 흔들어주는 모습은 없었어요. 그래서 잘 넘어가고 있고, 여기도 자, 애플 같은 경우가 이제 조금 그랬어요. 시, 실적이 좀 안 나왔죠. <clears throat> 막 그렇게 크게 안 나온 건 아닌데 시장에서 좀 큰 폭으로 하락을 했어요. 자, 사 점 팔 퍼센트가 떨어졌으면 애플이 지금 거의 시가총액이 시총이 삼조 달러 아래로 이제 내려오는 모습이고 삼 분기 매출도 조금 감소를 할 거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 삼 분기 실적이 그러면은 좀 개선이 된다라고 얘기만 잘 나왔어도 이 정도로 무너지진 않았을 거예요. 애플 같은 경우 차트를 완전히 박살을 냈거든요. 일봉 차트상. 자, 근데 이게 왜 부진이 됐냐 했을 때는 어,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비오이 쪽에서 이제 지금 공급이 안 돼가지고 지금 삼성 디스플레이 쪽으로 지금 약간 손을 더 대고 있고, 그리고, 어, 한시적으로 이제 엘지 디스플레이 쪽으로 나가고는 있어요. 그것도 이제 계약이 된 바고, 근데 거기서 지금 수율이 잘 안 나오는 거 아니야 얘기 나오는데 그나마 디스플레이 쪽은 이제 수율을 맞춘 것 같아요. 근데 카메라 모듈 쪽 이제 폴디드 줌이랑 이제 액추에이터 쪽으로 이제 나가는 게 있는데 그쪽에서 이제 이노텍이 지금 잡고 있어요. 근데 그것도 지금 수율이 안 나온다는 얘기가 있어요. 수율이 안 나오다 보니까 이번에 뭐 이제 프로맥스 쪽에서 이제 폴디드 줌을 처음으로 이제 집어넣게 되는데 그게 수율이 안 나오니까 프로맥스가 출시가 조금 delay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히려 지금 프로만 먼저 나가고 프로맥스는 좀 뒤에 나오는 약간 요런 형태가 나오기 때문에 삼 분기 실적이 안 좋을 거다 이렇게 얘기가 나와요. 삼 분기라고 하면은 칠, 팔, 구월이잖아요. 구월 뭐 십 며칠부터 십팔 일인가 이쯤부터 이제 아이폰 매출이 일어날 거예요. 일 차 국가들은. 자, 근데 이때 나갈 수 있는 게 프로맥스, 그러니까 이름이 바뀔 수도 있지만 프로 울트라일 수도 있지만 그거 빼고 나머지 세 개, 세 개 종류만 이제 좀 나갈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그랬을 때는 당연히 삼 분기 실적이 부진하겠죠. 자, 그래서 주가는 조금 더 뭐 희망적인 내용이 없었죠. 주-, 실적이 안 좋았는데 야 삼 분기에 되게 좋아질 거야 이랬으면 괜찮은데 그게 아니다 보니까 애플이 조금 눌러주는 모습이고, 애플이 그렇게 무너진다고 했을 때는 빅테크들도 역시나 약간 주춤할 수 있는 그런 구간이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빅테크들 실적이 여기서는 크게 받아주기는 힘들어 보이고 그냥 버텨만 줘도 좀 다행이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요 정도 있었고 이제 해외로 좀 돌아가 보면은, 자, 미국 쪽 넘어가면은 미중 같은 경우에는 지금 크게 싸우는 모습은 없어요. 미국이 지금 계속 갔었죠. 앞전에 이제 지금 이제 좀 있으면은 상무장관이 이제 이십일 날 방중이 예정이 돼 있는데 그 전에도 뭐 이제 옐런도 가고 그리고 어, 블-, 블링컨도 이제 갔다 오고 되게 많이 갔었어요. 계속 다녀오면서 예, 소통을 갖다 이어나가는 모습이었고, 상무장관이 또 이십일 날 방중을 하면서 소통을 이어가요. 그리고 왕이에게 이제 공식 초청장을 보내가지고 이제 방미 좀 해달라 약간 요런 식의 움직임. 전체적으로 나쁘진 않은데 미중 간의 갈등이 뭐 풀린다거나 뭐가 해소됐다거나 이런 부분은 하나도 없어요. 다만 그냥 소통만 하고 있다. 그래서 요런 부분에서 이제 뭔가 좀 어, 미중 관계가 좀 풀어지는 그런 모습이 나오는지 좀 기대를 해볼 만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정도 좀 기대하고 그냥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문제가 됐던 거는 요거였죠. 러시아. <clears throat> 흑해 곡물협정 파기를 했었고, 이 파기 때문에 어, 곡물 가격이 계속 올라간다고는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그게 결국은 또 인플레이션으로 이어질 수 있다. 자, 세계 식량 가격이 석 달 만에 지금 상승하는 모습이고, 어, 칠월 같은 경우에 가격지수는 전월 대비해서 일 점 삼 퍼센트 막 엄청 오르진 않았어요. 다행히. 뭐 우크라이나 전쟁 일어나고서 이제 식류, 식, 식품적으로 좀 문제가 되는 것 같았었는데 뭐 크게는 오르지 않았고, 한번 이때 이 당시에 쭉 올랐다가 파기가 된 다음에 쭉 올랐다가 다시 좀 많이 내려왔거든요. 그래서 뭐 크게 우려되지는 않아요. 그래도 어쨌든 간에 전체적으로 식량 쪽은 올라가는 모습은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인플레이션이 얼마만큼 또 작용이 되는지 좀 보셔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얘네들이 이게 해소가 돼야 되는데, 자, 푸틴이 이제 튀르키예에 간다라고 얘기하기를 했어요. 그래서 곡물협정을 갖다가 복귀를 시키겠다라고 이제 에르도안이 얘기를 했죠. 자, 그래서 어, 이 탈퇴를 한 거에 대해서 이제 다시 좀 원위치로 바꾸는 식으로 이제 협정을 다시 하는 쪽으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 언제 온다라는 내용이 없었어요. 앞전에 보면은 뭐 이제 언제 간다 구체적인 일정은 내놓지 않았다고 해요. 근데 최근 뉴스로 봤을 때는 이게 어제 뉴스였던 것 같은데, 자, 푸틴 같은 경우 이달 중에 이제 방문을 할 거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좀 잡혔죠. 지금 같은 경우 보시면은 이제 팔월 이제 뭐 첫 주가 이제 지나갔으니까 뭐 이달 중에는 이제 좀 튀르키예 가서 어, 뭔가를 얘기를 한 다음에 어떤 결과가 나올지 모르지만 어쨌든 방문은 팔월 중에 이루어질 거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팔월 중에 튀르키예 가서 곡물 협정을 다시 좀 끌어내는지 그 정도 조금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리고 한국 같은 경우에는 팔월 달에 금통위가 있죠. 뭐 미국 같은 경우에는 팔월, 팔월 달에 이제 에프오엠씨가 이제 비어 있잖아요. 그래서 구월 달에 이제 에프오엠씨가 일어날 텐데 팔월 달에 그러면은 금통위 같은 경우는 혼자 금리를 갖다가 인상할 가능성은 매우 낮아요. 따라서 팔월 달에도 동결 가능성이 전 높다고 봐요. 자, 동결 가능성이 여전히 높은데, 자, 근데 시그널은 지금까지는 뭐 이제 나중에 이제 금리 인하할 거야 이런 시그널을 보내면서 좀 안, 좀 이렇게 시장을 안도하게 좀 만들어줬는데 그런 비둘기 시그널이 없을 거라고 봐요. <clears throat> 전체적으로 뭐 이제 물가나 이런 부분이 어느 정도 내려오긴 했지만 하반기에는 물가가 조금씩 올라갈 거거든요. 다시 기저효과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 좀 내려왔던 게 있어서 그 부분이 어느 정도는 또 다시 올라갈 거예요. 삼 퍼센트대에서 좀 움직이지 않을까 싶은데, 자, 그런 부분들, 그리고 가계부채, 가계부채가 너무 빠르게 늘어났기 때문에 이 부분도 조금 푸시를 해줘야 되는데, 그렇다고 금리를 올리기에는 너무 리스크가 커요. 지금 시장에 지금 있는 가계대출이나 아니면 부동산 이슈나 아니면 피에프나 뭐 여러 가지를 봤을 때도 금리를 올리기에는 굉장히 어려워요. 그러다 보니까 동결을 주되 조금 매파적인 시그널을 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뭐 요 정도만 그냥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걸로 뭐 이제 따로 보실 건 없을 것 같고 그 정도다. 그래서 매파적인 시그널 나왔을 때는 어, 환율을 갖다가 어느 정도 구두로는 좀 잡아줄 수 있겠거니 라고 좀 보여져요. 동결을 때리면은 환율이 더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어, 지난번 에프오엠씨에서 영 점 이오 퍼센트 올렸잖아요. 그래서 한미 간 금리차가 이 퍼센트 나기 때문에 어느 정도 구두로도 이제 매파적인 거는 좀 보여줘야 되겠다. 이렇게 좀 보여지는 바입니다.
자, 그래서 다음 주 같은 경우에 뭘 봐야 되냐? 아무리 봐도 볼 거 딱 하나밖에 없어요. 그냥 그냥 CPI예요. 이 CPI가 칠월 달인데 이 칠월 달 CPI가 어떻게 나올 거냐가 정말 중요해요. 자, 칠월 달 같은 경우는 쭉 봤을 때 전에 이제 삼 퍼센트를 찍었잖아요. 자, 이번에 예상치는 삼 점 삼 퍼센트예요. 뭐 다시 올라가는 거는 나쁘진 않아요. 근데 뭐 삼 점 이나 삼 점 삼이나 뭐 많이 나와도 삼 점 사 요 정도까지는 조금 이해해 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왜? 유가도 올랐다는 거 우리도 알고 있었고, 그리고 식물도 좀 어, 식품 쪽도 약간 문제가 있는 것도 알고, 기저효과도 이제 어느 정도 좀 반영이 됐다는 거. 근데 확 이걸 내려줄 수 있는 거는 딱 하나 있어요. 그 월 렌, 렌탈료라고 해가지고 이제 주택지수 쪽, 주택지수 쪽의 지표 중에서 그게 주택이 지금 매달 천천히 내려오거든요. 그게 이제 굉장히 sticky하다 보니 천천히 내려왔었는데 걔네는 더 내려갈 수는 있어요. 걔네가 이제 내려주면서 올라오는 유가나 이런 거를 갖다가 좀 커버를 쳐주는지 그 정도가 좀 체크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삼 점 삼 퍼센트인데 이게 삼 점 삼만 나와도 시장에서는 막 그렇게 환호하지는 않을 거예요. 시장이 기대하는 거는, 기대하는 거는 지금 계속 내려왔잖아요. 한 번도 쉬지 않고 내려왔거든요. 근데 여기서 어쨌든 간에 삼 점 삼으로 조금이라도 반등을 한다면은 아, 이거 좀 여기서부터는 좀 내리기 힘들겠구나 이렇게 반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금리 인하를 갖다 기대를 했었지만 금리 인하는 조금 더 오래 걸리는 거 아니야? 요런 식의 또 해석이 나올 수 있거든요. 오히려 올라갔다라고 하면은 뉴스들은 그렇게 떠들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올라는 갈 거는 같아요. 제가 봐도 삼 점 삼에서 얼마까지 올라갈지 몰라도 올라는 간다라고는 보여져요. 그래서 시장에서는 요게 굉장히 좀 중요하지 않을까. 변동성이 그래서 요날부터 좀 커질 거라고 봐요. 다음 주 이제 목요일날 이제 저녁에 나오다 보니까 우리 시장에는 금요일날 이제 반영이 되겠죠. <clears throat> 그래서 유가가 올랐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얼마만큼 올랐는지 보게 되면은, 자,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자, 여기가 칠월이에요. 자, 칠월 달로 갔다가 지금 저 CPI 나오잖아요. 자, 팔월 달 여기까지예요. 칠월 여기서부터 칠월 내내 올라갔어요. 유가는 칠월 내내 상승을 했기 때문에 평균 유가를 보더라도 대충 보더라도 뭐 한 칠십육 불 정도 보이죠. 대충. 자, 근데 유월 달 같은 경우에는 그때 여기였어요. 유가가. 자, 그러니까 유가가 워낙 낮다 보니까 여기서 혜택을 많이 받거든요. 에너지 쪽에서. 근데 칠월 같은 경우는 혜택을 보기는커녕 오히려 이게 올라가면서 이제 인플레이션을 더 끌어올리는 모습이 나올 거예요. CPI에서. 자, 그래서 요거를 갖다가 내려줄 수 있는 건 주택 쪽이다. 자, 그게 이제 얼마만큼 내려주는지, 그래서 얼마가 나오는지 그 정도 좀 지켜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저게 막 삼 점 오 퍼센트 이상 나온다 했으면 시장이 좀 무너질 가능성도 있어요. 그거는. 자, 그리고 환율. 환율 같은 경우에는 좀 올라가는 모습인데 지금 이거는 그 피치에서 그 하향 조정을 때리, 때려, 때리면서 이제 좀 변동성이 좀 커졌다고 보여져요. 자, 근데 채권금리가 이제 다시 내려가고 있었죠. 아까 전에 미국 채권금리를 봤을 때, 자, 금요일날 같은 경우에 좀 내려주는 모습이 나왔어요. 금요일날 하루. 자, 그랬으면은 이제 월요일날 같은 경우에 환율이 좀 내려줄 가능성도 있다고 봐요. 조금 더 추가로. 근데 미국 채권금리가 더 올라간다면은 당연히 환율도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요. 자, 그래서 최근에는 어쨌든 천이백팔십 원 부근에서 좀 버텨주다가 저 피치의 그 신용 하향으로 인해 가지고 여기부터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 좀 나왔다. 그래서 지금 천삼백 원에서 이제 저항대를 맞으면서 좀 여기서 버텨주려고 하는데, 자, 여기서 이제 추가적으로 올라가는지 아니면은 좀 내려주는지 그 정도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추가적으로 더 올라간다면 여기를 뚫어버린다면은 그 다음 봐야 될 곳은 대충 천삼백이십에서 천삼백삼십 원 정도 사이가 될 것 같네요. 자, 그래서 여기면은 충분히 높은 자리죠. 다시 환율이 좀 많이 높은 자리로 가기 때문에 다시 어떻게든지 간에 천이백 후반대까지는 내려줘야 된다고 봅니다. 자, 요 정도 있고, 그래서 다음 주 같은 경우에는 변동성이 클 수밖에 없어 보여요. 시장 자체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외국인들이 너무 이탈을 많이 했어요. 지금 일, 한, 자, 보시면은 거의 칠월 중순부터 이탈을 했거든요. 여기까지. 자, 기관도 여기부터 지금 이탈을 했기 때문에 이거를 지금까지 개인들이 이만큼을 받아냈어요. 개인들이 이만큼 받아내면서 예탁금도 충분히 많이 들어왔죠. 예탁금도 들어와서 이제 방어를 다 해준 건데 개인 돈으로. 자, 근데 개인 돈이 예탁금이 나가기 시작을 했어요. 뭐 이게 연속성 있게 나간다면 이게 문제가 될 거예요. 조금 더 봐야 된다고는 말씀을 드리지만 다음 주 뭐 주중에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조 사천 나가고 일조 팔천 나가고 만약에 여기서 또 한 일조, 일조, 일조 이런 식으로 나가버리면은 신용잔고는 그러고서 이십조를 유지를 한다? 그러면은 더 이상 개인 돈으로 받아줄 수 있는 여력이 없을 거예요. 신용 어느 정도 꽉, 꽉 차 보이죠? 자, 근데 돈, 현금까지 이탈을 한다? 그랬을 때는 아, 개인들이 더 못 받겠구나. 근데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를 안 해준다, 다음 주에? 그러면은 아, 무조건 하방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 주 변동성이 좀 있을 거고, 음, 그리고 목요일 같은 경우가 아무래도 CPI가 나오는 그 날이고, 그래서 추가적으로 개인들이 강하게 매수를 들어가기는 어려워요. 대체적으로 목요일날 데이터 확인하고 금요일날 들어가자, 아니면 그 다음 주 들어가자, 약간 이럴 거거든요. 그래서 다음 주는 좀 변동성 좀 지지부진하다가 지지부진할 텐데 만약에 외국인과 기관이 이탈을 한다면은 하방 가능성이 조금 더 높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자, 요 정도 설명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